네, 안녕하십니까. 힐링 씨이오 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에, 지금 여섯 시에, 네, 오늘 저기 성남 쪽에 인능산? 인능산을 가기 위해서 오늘 점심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 아시다시피 저는 이번에, 네, 이게 뭐냐면 이제 솥밥 대통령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 솥밥을 한번 꼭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네, 솥밥 하나 구입을 했고요. 네, 그거에 따라서, 어, 제가 일단 준비한, 아, 오늘 레시피는 미나리 버섯 양파밥입니다. 네, 그래서 그 일단 쌀은 불린 쌀을 지금 한 옵 정도, 요게 지금 솥밥 대통령에서 제공하는 용량컵인데요. 뭐 일 인분, 아, 일 인분 정도 되니까 <laughs> 뒤집어졌네요. 일 인분 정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일 인분 정도, 딱 한, 한 옵 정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자, 보시다시피 오늘, 네, 준비된 거는 미나리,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버섯, 대추, 반대알, 그 다음에 미역 귀채입니다. 요 조합이 굉장히 그, 요 조합이 굉장히 몸에 특히 간에 좋다는 미나리, 그 양파, 미역밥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쌀을 한 옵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해야 될 거는 그 솥밥 대통령에서 제공하는 또 이 물, 예, 물 한 컵을, 이것도 용량컵을 거기서 제공해 주십니다. 물 한 컵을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미나리를 먼저 집어넣겠습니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양파, 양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미역 귀채, 네, 미역 귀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버섯 준비되어 있습니다. 버섯, 버섯 집어넣고, 미나리 남은 거 좀 집어넣고, 대추, 대추는 좀 약간 좀 제가 약간, 예, 대추를 좋아해가지고, 대추도 되게 베타카로틴 많아가지고 몸에 좋다고 합니다. 대추는, 버섯은 나오고. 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커리, 네, 강황 또는 울금, 예, 저는 커리 가루를, 네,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가, 그, 어? 간, 간이 좋은, 네, 미나리, 네, 양파, 미역 귀채밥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아, 준비된 뚜껑이 있습니다. 뚜껑을 닫고, 뚜껑을 덮어주시고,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이걸 왼쪽으로 하시면 이게 딱 잠김이 설정이 됩니다. 이 압력솥이기 때문에 잠김이 설정되면은, 네, 인덕션, 네, 올려주시고, 이제 약 한, 아, 십오 분 정도, 네, 십오 분 정도 추가 흔들릴 때까지, 네, 취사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오 분 정도 있으면 이와 같이, 네, 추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추가 흔들리면은 일단은, 어, 한 불을 낮춰주시고, 네, 낮은 단계로 한 중불 이하로 낮춰주시고 한 십 분 정도 더, 아, 이제 뜸을 들이시면 이제 밥이 완성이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밥이 뜸이 드는 동안은 제가 그 낮에 그 솥밥에 비벼 먹을 장, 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양파하고, 네, 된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일단 양파를 준비된 그 용기에 담겠습니다. 네. 양파 채 썬 거를, 네, 양파를 아주 잘게 잘게, 네, 썰은 걸 충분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마트에서 파는 이게 된장하고 뭐 버섯가루하고 뭐 이렇게 만들었다는 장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보시다시피 양파하고 골고루, 네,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는 낮에, 예, 제가 오늘 인능산에 갈 예정입니다. 음, 그쪽에 현장, 네, 삼백 미터 수준의 산을 가서 등산도 하고, 예, 뭐 맨발 걷기도 하고, 그래서 점심 도시락을 좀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 아침에 일찍, 예, 준비하셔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드시면 뭐 그 아주 그 맛있는 점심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 이따가 점심 때 한번 오픈해서 공유해 드리고요. 일단 장 준비까지 끝났습니다. 이건 양파를, 이 장은 양파를 많이 넣는 게 핵심입니다. 양파를 많이 넣고, 그냥 일반 된장으로 해도 돼요. 사실. 거기다 들기름 좀 넣고, 양파하고 이렇게 섞어서, 네, 이렇게 하면 굉장히 그 뭐, 어, 장의 그 짠맛을 중화시켜주고, 또 양파가 또 좋은, 네, 역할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솥밥 대통령 밥이 됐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추가 이제 흔들지 않고 이렇게 했을 때, 예, 압력이 다 빠져나갔죠. 그럴 때 이제 이, 아, 문을 잠금 장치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열어버립니다. 아, 예, 밥이 다 됐고요. 네, 밥이, 밥이 다 됐습니다, 지금. 그럼 잠깐 밥을 볶아 보겠습니다. 약간 질긴 한데 그래도 먹기는 약간 진 게 낫죠, 그죠? 네. 골고루 섞어 주신 다음에, 예, 골고루 잘 섞습니다. 잘 섞은 다음에 잘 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용기에 담아 옮기겠습니다. 네. 아까 막판에 물을 조금 더 붓더니 오늘 좀 질었습니다. 요즘에 치아도 별로 안 좋고 해가지고, 예, 약간 부드러운 게 나을 것 같네요. 어우, 버섯이고 뭐고, 네, 아까 구기자도 넣는데 그걸 아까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네. 어우, 누른밥도, 누룽지도 지금 약간 됐고요. 네, 그래서 네, 용기에 잘 옮겼습니다. 자, 네, 강황, 배추, 버섯, 미역귀채, 네, 미나리, 양파, 거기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네, 보온 도시락입니다. 네, 이따 점심 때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산에서 네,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보시죠.